1049번 보리수입니다. <laughs> 아, 왕보리수 말고 우리 그 토종 그 조그만한 거, 이거 우리 어렸을 때 산에서 따먹던 거, 그 보리수, 토종 보리수인데요. 와, 이럴 수가 있네요 진짜. 이게 안 보이시죠? 좀 당겨 드릴까? 이 부분이 혹성이 발달했는데 어마무시하고, 이 뒤에도 내가 본 영상에서 여기가, 난 여기가 얼굴 같은데 나무를 거꾸로 심어 놓으셨는데 <laughs> 사장님, 여기가 이쪽이 너무 이쪽이 혹이 엄청난데 지금 아무튼 올라와서 두 가지 분지되면서 그죠? 과수형으로, 일반 과수형으로 쫙 상계를 했는데 너무 좋네요. 진짜 <laughs> 너무 좋네. 이게 뭐, 여기가 여기 67점, 67점. 폭이 이게 지금 우라가 5m 50이니까, 와, 우라 좋죠. 와, 이럴 수 있네. 예, 제가 본 영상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와, 너무 좋네 이거 진짜. 보리수 이거 반칙 아닌가 이러면. 안녕하세요. 좋은 소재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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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토마입니다. 여기 김천, 아, 팽나무 나가 있습니다. 아, 진짜 여기 사니까 40여 년간 하나하나 작수사진이고 1048번 나가 있습니다. 명목입니다. 명목들, 아, 제가 좋아하는 잡목 너무 많아. 느티나무 128점 나가 있습니다. 1047번 나가 있습니다. 아, 진짜 명목이 이거 하나 투 철사 건 게 아니고 자연곡이 자연곡. 40여 년간 작수하신 다 끝난 거예요. 완성목입니다. 자, 그 전에 무료 물건 접수도 받습니다. 요번호 제 번호로 판매하실 물건에 대한 사진과 금액을 주시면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이 아니라 하면 제가 경남 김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계신 분들은 포토포토 가서 영상 촬영해서 업로드 해드리고, 멀리 계신 분들 일정을 조율해서 방문 촬영하겠으나 촬영하게 되면은 가까우신 분이든 뭐하신 분이든 차량비는 발생합니다. 그건 상담할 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마당석 이렇게 연출하시는 거예요. 마당석, 응? 평석 이렇게 연출하셔갖고 위에 석부자 놓고 내고 이렇게 연출하시는 거예요. 아, 여기 사장님이 진짜 연출에 진짜 제가 와서 많이 배웠습니다. 이 연출을 어떻게 하는지를 진짜 연출 잘 해주셨어요. 정말. 자, 이겁니다. 자, 물품 번호 1049번입니다. 아, 보리수. <laughs> 와, 진짜. 아, 여기서 제가, 여기 사장님은 진짜 고퀄리티예요. 고퀄리티. 진짜 오리지널 고퀄리티. 아, 40년간 이런 거 모아는 자체도 대단하신 것 같아요. 자, H가 어디냐, 여기 사진.
어디냐? 얼마냐? <laughs> 3m 50 나옵니다. 도장지 빼고요. 한 3m 50 나오고요. 자, 근경이 문제라 이제. 야, 나 진짜 아까 너무 잘생겼죠. 근경이 문제야 이거. 와, 진짜 이게 혹이요, 혹. 혹성이 있어. 이게 토종. 예? 여기서 여기 사진. 여기 쟀거든요. 여기 재봤어요. 여기 안 뺄 수는 없잖아. 근데 67점 나와요, 무려. 아유, 엄청나죠. 이거 모가지 요거 재봤어. 사진 교체. 여기 재봤거든, 모가지. 예? 여기 혹이 67점이고 요 모가지 재봤어요. 이게 얼마냐? 얘도 얘 여기가 44점 나와요. 와, 진짜. 그리고 제가 오프닝, W 있다. W는 W 그냥 써줄게. W 5.5, 5m 50 나옵니다. 자, 이게 나무를 거꾸로 심어놨다 그랬잖아, 내가. 여기가 잘생기고, 여기 혹이, 여기가 뭐 엄청 와다다당 했는데, 잘생겼거든요. 여기가 앞으로 해도 되는데, 아, 근데 어디로 갖다 놔도 뭐 크게 뭐 앞뒤를 굳이 따질 필요가 없어. 여기 사는 건 그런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와, 이것도 막, 이거 한 20몇 점 나오고, 예? 이것도 한 20몇 점 나오고요. 야, 이 보리수가 이렇게 돼도 되는 거야? 마찬가지로 이게 막 30년 이상 다 작수하신 거라 말구까지 다 마무리됐습니다. 다 끝나고 다시 받으셔갖고 보세요. 철사를 하나도 안 했어요. 깨끗해. 자연곡, 자연곡. 보리수가 이래면 진짜 반칙 아닌가 이거? <laughs> 예? 어느 산에 있던 보리수인지 몰라도 이런 원해. 가격이요? 가격은 제가 더보기란에 명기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받으셔야 된다는 거 제가 간신히 깎는 거예요. 깎으려면 오지 마, 이거는. 야, 이거 작업비 많이 들어가요. 67점, 67점. 선 보이세요? 제가 안에 들어가서 있으니까 이 포토존이고 이게 가을에 이런가 봐. 이제 아, 물 올라오네 이제. 우리 토종 보리수. 예? 조그마한 거 있잖아요. 조그마한 거 왕보리수 말고. 예? 이거 막 보리수 달리면 막 아유. 여기 오는 참새만 잡아먹어도 <laughs> 잘생겼죠? 아, 방사형에 그죠? 잘생겼고 안에서의 이게 다리 쪽발렸으면 헛방인데 쪽발린 게 아니고 밑에서 혹이 형성됐습니다. 혹이 67점이니까 대단한 거죠. 대단한 거고 혹 높이가 그냥 봐도 한 30점 됩니다. 아, 선이 그죠? 나선형이 막 진짜 막 그죠? 팔 딱 부채를 딱 펼치면서 올라가면서 이 작수하신 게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예, 이건 이게 1, 2년에 되냐고요? 1, 2년에 절대 안 되죠. 마구리까지 이게 다 끝난 건데, 어? 마구리까지 다 끝났어요. 다 끝난 상태에서 이렇게 도장 다시 받아갖고 이 정도까지 8전 정도 막 굽혀놨으니까는 얼마나 좋은 거예요. 요거는 뭐 필요 없죠. 그냥 고지가위로 요렇게만 잘라면 돼요. 계속 잘라주면 이제 더 건실해지고.
아, 진짜 딱이네. 이게 5m 50입니다. 넓이가 5m 50이니까요. 좀 넓은 공간을 확보가 돼야 돼요. 안 그러면 울어요. 좀 땡그래요. 어느 한쪽 우는 게 없고 땡그하기 때문에 수형 자체가, 그러니까 5m 50의 넓은 오픈 스페이스에 갖다 심으셔야 됩니다. 아, 열매가 달리면은, 그죠? 빨개잖아요. 가을에 익으면은 아우 가는 거지. 겨울까지 달려 있으면은 더 좋은데 아마 참새들이 다 따먹을 거야. <laughs> 아, 정말 그죠? 이 세월에서 그냥 우리가 제가 굳이 설명 안 해도 돼요. 이 앵글에서 여기 작가님이, 사장님 작가님께서 얼마나 공들여서 작수를 하셨는지를 금방 여기서 이 자체에서 알 수 있는 거죠. 그죠? 우리가 뭐 꼭 집어서 말 안 해도 우린 선수잖아. 아유, 선수가 뭐 <laughs> 이거 뭐 말해야 돼. 보면 아는 거지. 이 선돌 드릴까? 이거? 이거? 이거 드릴까? <laughs> 선돌? 아, 그죠? 자, 보리수가 보리수 했다는 게 이 보리수를 뜻하는 것 같습니다. 어느 한쪽 진짜 모난 데가 없고, 아, 독립수를 하면 돼. 딱 좋아. 이거 봐. 잘생겼죠? 제가 어느 앵글 갖다 비춰도 아우 자신 있어 이거는. 아우 자신 있어. <laughs> 자, 이 영상은 아무리 자신 있어도 계속 할 수 없잖아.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욱더 좋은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적토마였습니다. 안녕.